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곳은 포켓몬 배틀이 열리는 치열한 포켓 배틀 메인 스타디움입니다. 오늘은 럭키 포켓 배틀 9회차를 맞이해서요, 새로운 손님을 또다시 모셔봤는데요. 오늘은 굉장히 좀 중요한 손님입니다. 게스트로서도 아주 중요하지만 앞으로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저희와 함께 만나게 될 친구입니다. 자, 소개하기 이전에 일단 우리 저희 고정 멤버 친구들, 너러리 안녕!
안녕하세요.
그래, 대토이 안녕!
Hi.
<laughs> 저 왕자는 내가 언젠간 한번 다 박살내겠어. 저 성의 없는 듯. 아, 오케이. 자, 그러면 제 왼쪽에 있는 친구를 소개하도록 하죠. 이번에 KD키드 고정 멤버 선발전에 선발전? <laughs> 선발에 당당히 합격하고 저희와 함께 일을 하게 된 우타입니다. 와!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우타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KD키드님 멤버로 새로 들어온 럭포배를 하러 온 오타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호! 자, 우타님 반갑습니다.
아,
아, 제가 잠깐 이렇게 앞으로 보고 얘기를 할게요.
네.
우타님 반가워요. 어떻게 저희 방송에 잘 왔어요?
아, 네.
당도를 했습니다. 어때요 지금 기분이?
아, 되게 떨리고요.
네.
우선 키드님을 먼저 이겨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 꼭.
<laughs> 저기요, 멤버로 오신 지 지금 이틀 되셨나 3일 되셨나 이 사람 보소? 아니 지금 나를 오자마자 이기겠다고. 지금 내가 여기 지금 덧세를 2년을 잡고 있다고. 2년 동안 내가 여기를 잡고 있는데 나를 이기겠다니.
어,
포켓몬 좀 잘 아시나요? <laughs> 아, 그럼 오늘 제가 이겼네요.
조금 알아요.
수고? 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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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
키드님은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laughs>
저희 대톨님 오늘 제가 이겨요, 이분이 이겨요?
예.
저.
저기 너럴님 제가 이기죠?
네? 제가 이길 건데요.
이런. <laughs> 이런. 자, 그러면 오늘 새로운 멤버 우타님에 대해 알아볼 겸 럭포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타님의 첫 번째 컨텐츠인 만큼 앞으로 우타님을 많이 많이 또 사랑해 주시고요. 저희 멤버 너러리와 대토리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아, 그 전에 요거까지만 설명을 하고 가죠. 아, 자꾸 길어지는데. 자, 안녕하십니까. 예쁜 손 무릎에 <laughs> 저희 팬카페에 저희 스킨을 만들어주신 쿠덕님께 너무너무 미리 감사하다는 말씀 드릴게요. 지금 여기 3종 세트 보이시죠? 이외 아, 우타 잠깐 미안. <laughs> 저희 우타가 들어오기 전에 쿠덕님께서 저희 별사탕팀 전원의 스킨, 유치원복 스킨을 와!
와,
우와, 근데 왜 남성선생님이에요?
마봉이 무슨.
여성선생님 말했는데.
저 남자 선생님이 여러분들 저를 따라오세요. <laughs> 자, 그러면
여자 선생님이 좋은데.
싫어! 시작해 보도록 하죠. 뿅!
우타님 스킨은 어떤 캐릭터예요?
저는 커피 소녀예요. 아, 소녀. <laughs> 커피 소년.
<laughs> 와! 여자 멤버다! 야, 너랑 아들돌아 우리 여자 멤버 왔다!
아, 우리 키드님 여자 싫어하는데.
아예
뭐? 너 뭐? 야! 야! 야!
돌아.
어디가!
설마.
처리해.
어?
이런.
뭔 일 있어?
처리해.
저기요, 대톨님.
예.
커피 소녀래요.
아, 응.
<laughs> 응, 뭐야, 뭘 응이야. 자, 우타님.
네.
소녀 소녀하게 가죠, 그럼. 한번. <laughs> 시작부터 이제 여체화 팬아트 그려지시겠네.
아, 바로 PS.
아, 팬카페 우타님 여체화가 첫 팬아트인가?
어,
자, 그러면 한번 보죠. 그 잘생긴 교환 다 하셨어요?
네, 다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뭐부터 까보실래요?
우선 픽셀박스 이거 노란색?
오, 아, 조합부터 보자.
네. 네네.
자, 그러면은 연타 5번 다다다다닥 까고 딱 반응하는 거예요. 좋은 거 나오면 호호, 아니면 아우 막 이런 반응하는 거예요.
아, 알겠습니다.
아, 좋아. 간다. 연타.
마음에 들어요. 굉장히. 이거 왠지 키드님 이길 것 같은데.
<laughs> 저기 반응 시큰둥한데 저는요 비밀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 포션을 한번 까보도록 하죠.
네.
자, 포션은 가장 좋은 게 죽은 포켓몬을 환생시킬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 들어있습니다.
아.
자, 그럼 우클릭 해보도록 하죠. 자, 간다. 하나, 둘, 셋, 따닥!
아,
이번 주 끝났다.
이럴 수가.
이번 주 <laughs> 이겼다.
이럴 수가.
자, 다음 라이프 포인트 박스로 한번 또 까보도록 하죠. 자, 최대 몇 개까지 나오죠, 너럴님?
라이프 포인트는 최대 6개까지 나와요.
아, 정말요?
네.
대톨님, 저기 6개까지 나온다는데 맞나요?
예. 7개 아니었어요?
예, 그렇습니다. 저 둘도 모르네요. 자, 그럼 까보도록 하죠.
네.
<laughs> 하나, 둘, 셋, 뾰롱!
오!
잠깐.
오! 좋아, 좋아.
몇 개?
4개?
아, 뭐야. 아, 뭐야, 똑같네.
아,
내려와요? 아, 뭐야, 똑같네. 아, 난 또 뭐가 좋아, 좋아야.
뭐 운이 있으니까? 아, 운은 제가 더 좋을 거예요.
4개. 오늘 제가, <laughs> 아, 알겠습니다. 그거는 나중에 알아볼 얘기고. 자, 그러면은, 자, 주어를 받았지 않습니까?
네.
우타님, 그 다음에 뭐 해야 돼요? 주어를 받았으면.
당연히 교환 여기 바꿔야죠, 이걸로.
아이고, 우타님, 긴장한 모습이 여기 땀방울 주룩주룩 보소. 아유, 축, 아유, 흠척, 아유, 보세요, 이거. 아이고.
아, 키드님 뭐 좋은 거 나오려나?
아, 저는 이거 안 보이세요, 이거? 시꺼먼 거?
그게 뭐죠?
제 마음이에요.
아, 아,
<laughs> 자, 여러분들 포켓몬 선정이 모두 종료되었습니다. 저는 이번 주는 조합이 여태까지에 비해서 좀 기분이 나빠요. 좋긴 좋은데 제가 연속 3주차 별가사리를 <laughs> 보고 있는 것 같거든요. 아, 저기 어떻게 우타님은 잘 돼요?
아, 저는 한 개 빼고 이름이 세 글자라 전부 다.
네. 아, 알겠습니다. 뭐 이길 것 같아요.
네.
제가 보기에는 저 그냥 요거 보여요.
에이.
요거.
그게 뭐예요?
여기 봐요. 여기 <laughs> 어디 봐. 날 봐. 날 좀 바라봐.
<laughs> 오.
바라봐. 아, 네, 바라봐.
오.
바라봐.
네네.
자, 우타님 긴장한 것 같아서 나 오늘 노래도 부르고 앞에서 춤도 추고 하는데, 아, 긴장 안 풀렸어요? 아, 나 우타님 처음이라 긴장한 것 같아.
네.
날 좀 바라봐. 바라바라 바라봐. <laughs> 나 됐어? 됐어? 긴장 좀 풀렸어?
네네, 풀렸어요.
아, 나만 웃고 있는 것 같아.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자, 뒤쪽에 등록기에다가 선택한 포켓몬을 등록해 보도록 하죠.
네. 호잇.
나 근데 오늘 진짜 나 뭐야? 안 버려져! <laughs> 잠깐만요. 어허흠 됐다. 이번 주 좀 어려운데요? 저 운영자님,
Yeah.
예, 이번 주 담당자 저 대톨님으로 하지 말고 너럴님으로 해주세요.
무슨 담당자요?
저 뽑기 전해주는 담당자 저 너럴님으로 해주세요.
<laughs>
저
Yeah.
아이,
저번 주에 대톨님 보니까 완전 엉망으로 하셔서 <laughs> 저 못 믿겠어요.
아이, 나눠서 하는 거죠 뭐.
뭐야, 우타님!
네네.
아, 눌러버리려 했는데 까.
<laughs> 아.
<laughs> 자, 그러면은 자, 이제부터 본격적인 배틀의 시작입니다.
이분. 네.
우타님 준비됐나요?
됐습니다.
자, 라이프 포인트 들고 전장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죠. 우클릭 뿅!
호잇.
짠! 자, 어때요, 여러분? 우타님 어딨어요?
저 한 개 남았어요, 라이프 포인트.
<laughs> 여러 번 눌렀지.
뭐야.
아싸!
<laughs> 안 돼!
아싸 복구 안 해주는데, 아싸 복구 안 해주는데 하는 게 남았대.
어. <laughs> 헐.
그거 렉을 많이 누르면 없어져요. 자, 그럼 우타님 파밍 한번 해보도록 하죠.
아, 네.
저랑 밀당하죠, 밀당. 자, 저부터 가도록 할까요?
네, 그래요.
자, 저부터 가운데 뿅!
오.
<laughs> 시작이 좋아.
오. 한번 가보겠습니다.
해봐, 해봐, 해봐. 안 될걸?
허이. 어. 에, 에. 어.
자, 시작이 좋. 오.
어, 어.
자, 잘 봐. 우타니 잘 봐. 우타니 잘 봐요.
어이.
쓱. 튀어!
와!
<laughs> 튀어! 아, 아.
와! <laughs> 죽었어요.
어? <laughs>
잉?
우타님.
네.
아, 도망가실 준비를 하셨어야죠. 아, 내가 진짜 양심이 있어서 미안해서 자, 하나 줄게.
아. <laughs> 아이고.
아유, 드세요, 드세요.
감사합니다.
아, 진짜 내가 미안해서 하나 줄게. 오늘 첫 등장인데 설마 이렇게 죽으면 좀 그러니까. 아, 우타님 근데 웃다 끝낼 거예요? 우타님 뭐 하고 싶은 말 없어요? 하면서 하고 싶은 말 없어요?
네? 저는 되게 선생님이 뽑으면서 빨리 죽지 아니 <laughs> 잘 하기를 바랄게요.
네. 네. 네.
지금 나 뭘 자, 뽑아봐, 뽑아봐. 어디 한 뽑아봐. 넌 죽을걸? 분명 죽을걸? 넌 그거 뽑으면 죽을걸?
아.
한 뽑아봐, 뽑아봐. 왜, 내 잠깐만, 내 옆에서 뽑지 마.
아, 저인가요? 저? 저인가요?
너야, 너 뽑아요, 뽑아요, 뽑아요.
아, 저 나뭇잎 뽑겠습니다. 나뭇잎.
네, 네, 뽑아봐요, 뽑아봐, 뽑아봐.
이? 어? 아.
<laughs> 아, 오, 아, 곡괭이가 없다. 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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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요.
이거 던져도 돼요, 이거?
아니, 아니, 하지 마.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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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 다음에
뽑아봐, 뽑아봐.
허이!
오, 우와!
아! 이럴 수가.
우타야! 지옥 커피가 그렇게 맛있다더라.
아.
<laughs> 아, 행복해. 아, 나 뽑아야지. 잠깐만. 블럭, 잠깐만,
왜요, 왜? 죽음기?
좋은 것도 안 나오고 찔기네.
그래요?
저희 동시에 캐죠, 이제. 자, 무한으로 캐보도록 하죠. 죽을 때까지. 자, 그럼 가봅시다. 하나, 둘, 셋. 아! 뽑아, 뽑아. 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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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
와! 와! 와!
<laughs> 밥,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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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no, 밥, no, 밥, no, 밥.
죽었어요, 저.
진짜 밥, no. 잠깐만, 밥, no, 밥, no, 밥, no, 밥, no. 아, <laughs> 안 돼! 안 돼!
죽으신 건가?
저, 우타님.
네.
안녕? 뒤에 있어.
아.
우타님, 여기.
네.
여기, 저 하나 남았거든요?
라이프 포인트 없으신가요, 이제?
저 금방 갔다 올게요.
아. 아.
<laughs> 아!
Creeper 나라, creeper.
와! 야, 니! 야, 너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왜? 좋습니다.
그러면 우타님하고 상점으로 가서요. 지금 파밍한 거를 이용해서 돈으로 교환하고요. 지금 자동으로 옆에 보면은 포켓몬이 다 지급이 되었습니다. 우타님도 받으셨죠?
저 한 마리가 없어요.
한 마리가 지급이 될 겁니다. 네. 그러면 포켓몬을 키울 수 있도록 한번 상점으로 가서 아이템 교환을 해보도록 하죠.
오.
뿅!
네.
교환을 하도록 하죠. 자, 그럼 포켓몬을 키우기 위해서 이상한 사탕을 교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짠짠짠. 오늘은 회복 아이템하고 포켓 못 사겠다. 와, 큰일났다.
어이쿠야.
오늘 진짜 대박이다. 오늘 이거 어떡하지? 자, 그럼 상점도 완료했겠다. 다음은 어디로 가야 하냐? 이번엔 드디어 보스 배틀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현재 110개의 이상한 사탕을 갖고 있고요. 우타님 몇 개?
60개요.
하하하하! 어?
60개.
왜 60개밖에 없어?
약을 사느라.
<laughs> 알겠습니다. 뭐 약발이 드나 모르겠네.
아, 네.
하다 보면 압니다. 자, 그러면은 포켓몬을 모두 키워서 배틀장에서 만나 뵙도록 하죠. 우타님, 뭐 마지막 각오의 한마디 하세요.
네.
배틀 붙기 전에.
이 상착들이 전부 퍼펙트로 끝낼게요. 그냥 상착 써가지고.
<laughs> 나한테 상처됐어.
퍼펙트.
뭐 저는 그러면 풀 회복약으로 제 마음을 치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자, 그러면 잠시 후에 뵙죠.
어?
뿅!
자, 이번에도 8화와 똑같이 뉴페이스로 들어온 새로 들어온 우타 커피소년이죠. 자, 이번에 KD키드와 맞서 이길지 질지 한번 봅시다.
소녀! 커피 소녀! 헤이 커피 소녀!
아, 제 고스트가 키드님을 이길 겁니다. 진짜.
소녀잖아요.
소녀였어요?
키드님 포켓몬을 변신시켜가지고.
소녀 감성으로 이겨봐요. 나를 이거 소녀 감성으로 이겨봐요. 어디 한번 소녀 감성, 소녀 감성, 소녀 남자.
아, 아니죠. 상남자, 상남자.
아, 아니. 자, <laughs> 한번 배틀 붙어보도록 하죠.
에이, 상남자 감성으로.
자, 운영자님, 배틀 시작을 알려주시죠.
자, 다들 준비됐습니까?
네.
예.
자, 준비하시고 소환.
너로 정했다. 버리는 카드 별가사리. 오오, 나이스. <laughs> 아이고, 이거 참, 그 초반부터 이거 독침 붕이에요.
어? 어?
독침 붕. 그러면 저는 어차피 별가사리한테 좋은 추억이 있지 않기 때문에 간단히 가도록 하죠.
네.
자가지기 살짝 공격 스킬 아니니까 살짝 자가지기.
갑시다.
아, 기분 나쁘네.
아, 정말 키드 선수 새로 들어온 신참을 이기려고 그 자가지기 같은 얌체 같은 스킬 쓰다가 지금 별가사리가 죽게 생겼어요.
거품광선 안돼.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아파라.
설마 키드 선수 뉴페이스한테 지나요?
아, 너무 아프다.
자, 여기서는 자, 그 독침붕 그 풀타입인가요?
네.
아니, 그러면 전 파체레드 너로 정했다.
이거 벌레 타입인데?
아,
괜찮아요, 이겨요.
Electric Ball!
설마, 설마.
삭제됐어.
간편하게 가버려.
가버렸어. 그러면 갑시다.
고스트! 아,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니, 세게 나가시네.
처음부터 갑니다.
아니, 고스트 그 몸속에 이렇게 조그맣게 숨어가지고 뭐 어떡하시려고 그래요. 분노의 앞니 얌!
에이,
안 들어가요,
분노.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저번에 말했잖아요. 그거 안 들어가요.
<clears throat> 아니, 요거 잠깐 장난친 거예요, 장난.
아저씨, 합성력이 떨어지시나?
자, 요 일렉트릭 볼 얌! 오케이!
아이고, 아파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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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한 번 더. 여기서 스피드 스타 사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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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공격하려고 한 거 아니에요. 자, 여기서 일렉트릭 볼 냠!
효과 없네요. 아,
냠! 냠! 저기요.
이럴 수가 있나?
냠! 오케이!
야, 한 번 더, 한 번 더.
네, 냠냠 먹혔어요.
잠깐만. <laughs> 자, 고스트님?
네?
살살 가면 안 돼요?
안 돼요.
맞아!
아, 이거
그러면 최후의
아니, 말했지 않습니까, 제가.
개똥
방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끼는 캐릭터 하나 있는데 니로우 너로 정했다!
아이고, 이거면은 제가 최면술이 걸리면 좋을 텐데. 아.
그래서 날개치기!
아!
빠세!
죽었네요.
니로우! 니로우가 작다고 무시하지 마세요.
이러고 분명히 샌데
그러면
저기요, 운영자님, 저기
벌레가 돼 있지?
가겠습니다.
거기 이렇게 저기 지그시 쳐다보지 마요.
뭐지 이게?
측은하게 쳐다보지 말라고. 저기요.
오, 눈버, 눈버, 눈버. 오, 오, 나왔어요?
갑시다.
아, 레벨이 35인데 사당이 부족하셨나봐요?
35에 시야 소모.
괜찮아요?
형 여기서 기습으로 살짝 쿵. <laughs> 아, 이거.
이제 뭐, 이제 뭐, 이제 뭐, 뭐 이제 뭐.
아, 저기요, 63까지 키우, 이거 반지가 아니, 봐드릴게요. 뭐, 제가 한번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처음이니까 봐줘요. 어차피 이길 건데 뭐.
네. 자, 우타님.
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없어요?
하고 싶은 말이요?
네.
아, 키드님, 저도 상심하지 마시고, 아, 네, 상심하지 마세요.
아, 우타님 이거 끝나면은 서울 가신다는데 서울에 울면서 내려가시겠네요.
네.
날개치기!
근데 지금 우타 선수 상황 파악이 안 되고 있죠?
어이구, 어이구 아파라.
뭐야!
어이구 아파라.
설마 키드 선수 설마?
어이구 아파라. 어이구 아파라.
두둥
아, 저희 물개가 좀 한 싸움 합니다, 진짜.
아, 키드 선수 지금 부사이전한테 먹히고 있어요.
한 싸움 해요.
잠깐만. 난동을 한번 부려보자!
참고로 곤충은 저한테
난동, 냠냠, 난동, 냠냠, 난동!
<clears throat>
시카이저 이게 마지막인가요, 설마? 키가 없는데요.
두둥
저기,
이럴 수가.
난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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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동. <laughs>
<clears throat>
킹드라, 킹드라, 저, 뭐야! Oh my god!
예, 혼란.
지치면 안 돼.
한 번 더. 는 아니고.
정말 키드 선수 난동 부리다가 난동꾼 되게 생겼어요 지금.
킹드라에게 부사이죠. 저기, 우타님?
네. 네.
어버 후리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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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호호호호호, 바다 던지기! 안 돼, 안 돼!
멀어본 거죠?
아, 안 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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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Oh my god!
아이고 아이고 키드 선수 아이고.
아이고야, 아이쿠야, 아이쿠야. 안타까워라.
골벳, 골벳, 골벳 너로 믿는다. 너만 믿는다. 진짜 골벳이야, 골벳. 골벳 가서 깔끔하게 흡혈 냠!
이거 아파라.
망했다. 그러면 야, 제발 15초.
혹시 그거 아세요, 이거?
정말 아파버렸지.
뭐야? 뭔데? 아, 제발. 아, 와, my god!
이거 하나 모르겠네.
오오오 설마.
한 번 더.
키드 선수 설마 역전패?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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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여기서 불회복약을
설마?
한방 필승!
한번.
아.
에크로벳!
아, 이거
오!
뭐죠?
한방 필승!
누가 이겼나요?
저요.
에이, 에이.
이게 클래스 아니겠습니까? 키드님.
툭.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깨어나시죠.
아이고, 아이고.
현실을 받아들일 시간입니다.
아이고. 아, 이거 드시고 좀 기운 차리시길. 어이구, 많이 났네, 이거. 황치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선생님 부럽죠 이거?
예쁜 손 무릎에
부럽죠? 부럽죠?
트로피킬 하세요. 마음의 준비되어 있으니까.
네. 머리를 노리겠습니다.
하! 하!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어떻게 보셨나요? 9회차까지 왔습니다. 열심히 달려왔는데 저희 또 신입 멤버 아닙니까 여러분들? 신입 멤버한테 억지로 이기면 뭐합니까? 또 한번 져주고 또 이런 것도 컨셉이라고 해주고. 자, 여러분들 어떻게 우타의 럭키 포켓 배틀 첫 영상인데 재밌게 보셨나요? 그리고 사실 이미 우타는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렸었습니다. 혹시 원커맨드 보스 배틀에서 보스 목소리가 궁금하셨던 분들 계시나요? 우타님,
네.
잽 목소리 내주실 수 있어요?
잽이요?
네.
짭짭.
안녕, 나는 잽이야. <laughs> 네.
<laughs> 이 사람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궁금증 풀리셨나요? 앞으로 저희 방송에서 너러리, 데토리와 함께 고정 멤버로서 함께할 우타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커피 소녀라고 아까 많이 얘기했는데 커피 소녀 <clears throat> 소년이에요. <laughs> 네, 향긋한 커피 소년의 앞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향긋한 이야기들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소녀.
오늘 첫 촬영이라 많이 긴장한 우타일 텐데요. 응원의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우타가 또 첫 촬영으로 인해서 많이 좀 부족한 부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쵸 우타님?
네.
네, 이 부분은 앞으로 여러분들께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 변해가지고 그만 때려요. 이 사람이! <laughs> 이 사람 저문 이런 신참이!
트로피 좀 드려볼까 이거?
<laughs> 자, 뭐요?
드리고 싶어요 이거?
아니요, 됐어요. 갖고 싫어요. <laughs> 자, 그러면은 우타님 마지막 인사하시죠. 오늘 촬영. 네.
네. 정말 키드님 멤버로 들어와서 앞으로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호호, 그렇습니다. 오늘 또 고생한 너러리와 데토리 그 외에 별사탕 팀 친구들 많이 많이 고맙습니다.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추천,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죠. 우타님이 한번 마무리 해보죠. 우타님 할 줄 알아요?
네.
아, 이거 제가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모두 모두 다 같이 하죠.
네.
그럼 오늘은 자, 모두 모두 굿 러!
라.